아유, 이거 참 오랜만에 카메라 앞에 앉아가지고 요거는 지금 네온사인이 깨져가지고 고장난 상태입니다. 나중에 새로 주문해야 돼요. 뭐 돈 쓸 일이 넘치네. 오랜만에 찾아뵙겠습니다. 네, 리뷰입니다. 그동안에는 영화 리뷰를 하고 나서 영상 뒷부분에 여러분의 댓글까지 같이 읽는 시간을 했었는데 그 영상은 이제는 따로 만들 거예요. 왜 그러냐면 요새는 뭐 댓글 한 줄 평 달아주세요 그러면은 굉장히 많은 댓글들이 달려서 그 댓글만 가지고도 뭐 긴 영상이 나오다 보니까 그건 따로, 그리고 영화 리뷰는 리뷰 그 자체로 따로, 이런 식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영화가 조금 이제 좀 지나서 뭐 VOD로 나왔다 그러면은 이제 또 라이브를 통해서 이 영화에 대해서 또 길게 얘기하는 시간까지 가져볼 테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오랜만이라 어색해서 횡설수설했습니다. 그치 미키야? 지금 촬영하고 있는데 저희 집 미키가 관전 중입니다. 오늘의 촬영 감독님 미키와 함께 <laughs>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화 리뷰는요, 바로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짐승들입니다.
너 돈은 현금으로 잘 챙겼지?
큰돈 들어왔을 때는 아무도 믿으면 안 돼. 그게 네 부모라도.
이 영화는 처음에 세 가지 이야기가 따로따로 따로 흘러가다가 이게 돈가방이라고 하는 아이템 하나의 사연으로 자연스럽게 엮이면서 후반부에는 하나의 이야기로 통합되는 구조를 가진 그런 영화입니다. 그만큼 여러 상황들이 따로따로 등장을 하니까 많은 배우들이 출연을 하고 있고요. 많은 여러 가지 다양한 상황들이 수시로 반복해서 쉴 새 없이 등장하는 영화죠. 사실 이런 형식의 이야기는 가이리치, 또 코엔 형제, 그리고 쿠엔틴 타란티노 감독이 유독 잘 만드는 이야기 형식입니다. 소위 B급 장르 영화에서 많이 접할 수 있는 그런 형식의 이야기인데, 그런 장르 영화를 유명한 배우들과 함께 대중영화, 상업영화를 만들었다라고 할 수 있겠어요. 근데 결론부터 먼저 말씀을 드리면요, 이 영화는 이런 B급 장르 영화의 맛도 애매모호하고 또 대중 상업영화의 맛도 애매모호한 그런 영화였습니다. 그래서 이 영화는 보고 나와서도 재밌다고 느끼기에도 애매하고, 그렇다고 막 재미가 엄청 없다고 하기에도 그냥 애매한 영화. 영화가 나쁘고 별로다라는 게 아니라 그만큼 아쉬움이 너무나도 많은 영화였습니다. 사실 이 영화와 유사한 이런 장르 영화들은 뭐가 있을까요? 뭐 비슷한 영화를 좀 과거로 넘어가면은 뭐 락스탁 앤 투 스모킹 배럴즈나 또 뭐 펄프 픽션 혹은 스내치, 뭐 이 중에 두 작품은 가이리치 감독이네요. 이런 영화들이 떠오를 겁니다. 뭐 거기에 더 나아가서 쿠엔틴 타란티노 감독의 저수지의 개들이라든가 코엔 형제의 뭐 파고나 노인을 위한 나라는 없다도 언뜻 떠오르기도 하는데, 또 그런 영화들과 이 영화가 조금 다른 점 중에 하나는 멀티캐스팅이라는 것을 통해서 마치 오션스 11처럼 좀 유명한 배우들을 다수 출연시킨다라는 조금의 차이점도 있습니다. 근데 어쨌든 다 떠나서 이런 앞서 말씀드린 영화들의 공통점이라면 범죄를 저지르는 굉장히 다양한 인간 군상들, 그리고 그 군상들을 지켜보는 어떤 관객들의 통쾌함, 또 사건이 해결되거나 이 사건이 엉뚱한 방향으로 흘러갈 때의 어떤 아이러니함, 뭐 통렬함, 또는 현실에서 볼 수 없는 아주 독특한 캐릭터들을 만났을 때의 어떤 신기함, 반가움, 또 영화가 끝이 났을 때 느껴지는 여러 가지 뭐 허무함이랄까, 뭐 이런 것들, 다양한 감정들이 느껴지는 영화들이죠. 특히나 이런 감정들은 사실 대중적인 상업 영화에서 찾기에는 좀 어려운 그런 감정들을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B급 장르 영화에서 주로 소비되고 있는 그런 이야기의 형태이긴 하죠. 그런데 이 영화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장르 영화의 맛 혹은 대중상업 영화의 어떤 감동, 이런 것들을 뭐 하나 좀 확실하게 느끼기에는 애매한 영화였다라는 겁니다. 거기다가 불분명한 게 또 한 가지가 있는데요. 메시지도 좀 불분명합니다. 물론 뭐 영화라는 게 반드시 메시지라는 게 들어갈 필요도 없고요. 또 그 메시지라는 게 뭐 계몽이라든지 뭐 권선징악일 필요도 사실은 없습니다. 아까 뭐 제목만 잠깐 말씀드린 오션스 11 같은 영화를 보면 사실 그 영화에서 우리가 뭐 어떤 메시지를 느끼지는 않잖아요. 그러나 그 영화를 보면서 뭔가 유쾌하고 통쾌함, 그냥 뭐 잘생긴 배우들 뭐 이렇게 뭐 보는 즐거움, 이런 것들을 같이 느낄 수 있는 그냥 평범한 오락 영화, 오락 장르 영화였어요. 반대로 저수지의 개들이나 펄프 픽션도 어떻게 보면 마찬가지인데요. 그 영화도 메시지라고 하기에는 좀 그렇지만 그 영화를 보면서 이런 별 희한한 사람들이 서로 막 꼬이고 꼬이고 꼬이다 보니까 참 별게 다 꼬여서 어쩜 저렇게 나중 가면 저런 재수없냐, 참 인생 참 드듭다 라는 허무함 같은 거를 느끼기도 해야죠. 근데 이 영화는 언뜻 그런 형식과 그런 컨셉을 가져가면서도 관객들이 뭘 느껴야 되는지를 잘 모르고 있고, 연출자 역시도 확실하게 어떤 분명하게 우리는 이런 메시지다, 이런 뉘앙스다, 이런 컨셉이다, 이런 톤이다라는 것을 잘 전달을 하지는 못했던 것 같습니다. 이 영화의 시나리오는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뭐 이야기의 구조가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뭐 단점도 조금 있습니다만은 그 단점은 조금 이따가 얘기를 하고, 뭐 개연성이 뭐 엉망인 부분들도 분명히 있습니다만은 이건 뭐 장르의 특성상 어느 정도 이렇게 눈 감고 넘어가 줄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마저도 연출력이 좀 부족하다 보니까 어떤 새로운 상황이 딱 등장을 했을 때 그 상황이 왜 벌어져야 되는지, 왜 우리가 그런 상황들을 목격해야 되는지를 사실은 알 수가 없어요. 그냥 말도 안 되는 일이 그냥 벌어지고 있는 거를 그냥 목격만 하고 있을 뿐이죠. 사실 이런 좀 부족한 개연성들은 이런 영화들이 가진 메시지나 혹은 연출 톤에 따라서 뭐 그런 대로 그냥 뭐 적당히 이해하고 넘어가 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영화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철저히 내러티브 중심의 영화였기 때문에 그 얘기인 즉슨 이런 부족한 개연성에 사실은 조금 더 신경을 썼어야 되고 그만큼 집중을 했어야 된다라는 건데 또 그마저도 아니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 가지로 아쉬웠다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이 영화는 중반부 이후에 드러나는 여러 가지 굵직굵직한 사건들에 대한 복선들을 잘 깔고 갔어야 되는데 그러지를 못하다 보니까 중반부 이후에 이 영화는 좀 되게 뜬금없는 부분들이 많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근데 뭐 엄밀히 따지고 보면 그런 복선들이 없었던 건 아니야. 있긴 있어. 근데 그걸 관객들이 느낄 때 복선이라고 느껴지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런 부분이 사실은 연출력인데 그런 부분에서는 좀 아쉬웠다라는 겁니다. 캐릭터의 매력 과연 있을까요? 이 영화에 뭐 정우성, 전도연, 배성우 그 외에 등등 다양한 배우들이 출연을 합니다. 사실 이런 영화에서는 악당들, 뭐 이렇게 범죄를 저지르는 사람들의 주인공이다 보니까 사실 누구 하나 이렇게 쉽게 정을 줄 만한 인물이 많지는 않아요. 좀 적당히 미운 짓을 하더라도 이게 뭔가 웃고 넘어가거나 뭐 저런 사람이면 저럴 수 있어. 뭐 내 주변에도 저렇게 성격 고약한 사람들이 꼭 저러더라고 하는 어떤 공감대라든가 이런 것들을 형성을 해야 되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계속 내러티브만 쫓아가다 보니까 이 캐릭터의 매력을 채 선보이기도 전에 어떤 새로운 상황이 나오고 새로운 상황이 나와서 이게 공감대나 뭐 그 캐릭터에게 애정을 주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보다 보면 그래 주인공인 건 알겠는데 나는 뭐 쟤가 그렇게 하는 게 저기 딱히 이해가 안 되네, 공감이 잘 안 되네, 꼭 굳이 쟤는 저래야만 하나 라는 약간 부정적인 생각이 들게 마련이죠. 또 아까 이제 스토리의 단점을 좀 이따 지적한다고 했는데 그게 바로 이 지점입니다. 이 세 가지의 이야기 중에서 배성우 씨 그리고 정우성 씨가 나왔던 이야기 말고요. 자기 남편한테 이제 가정폭력을 당하는 그 미란이라는 캐릭터가 나오는 그 이야기가 사실은 개연성이 너무너무 없는 사건들로 반복되어지고 있어요. 뭐 영화 보신 분들은 아시겠습니다만은 그 이제 여자와 또 내연 관계인 그 중국에서 온 사람이 있는데, 그 중국에서 온 사람은 돈도 없는 애가 왜 비싼 술집에서 처음에 술을 먹었으며, 또 사람을 죽인 적도 없는데 왜 죽였다고 거짓말을 했으며, 또 왜 엉뚱한 사람을 죽였으며, 이 여자가 얘를 죽일 거였으면은 남편부터 처음부터 그렇게 하든가. <laughs> 영화를 보는 동안에는 잘 못 느끼는데 영화를 다 보고 나오면 이거 뭐 굳이 그럴 필요가 있었나 라는 생각이 드는 좀 어처구니 없는 이야기들이 상당히 많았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 세 가지 이야기가 좀 따로따로 흘러가다가 뭐 거기까지는 좋다 이거예요. 근데 이게 하나로 합쳐지는 이 중후반부쯤부터는 뭐 여러 가지 뭐 반전도 있고 뭐 서프라이즈한 부분들도 분명히 있습니다만은 그 중후반부의 이야기가 그렇게 흥미롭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이제 이 캐릭터의 비밀, 저 캐릭터의 비밀이 중반부에 딱 등장을 하거든요. 그래서 후반부에는 아, 얘가 앞으로는 이런 짓을 저지르겠지라는 예상은 하잖아. 근데 예상을 하는 행동들을 그 다음에 보여줘. 그런데 그게 아, 오, 신선한데 재밌는데 이게 아니라 뭐 당연히 얘는 이렇게 할 줄 알았어. 근데 뭐 딱히 재미는 잘 모르겠는데? 요런 느낌으로 <laughs> 이야기가 진행이 됩니다. 진행 자체는 납득은 되는데 흥미롭게 다가오지는 않았다라는 거죠. 그래서 결론은 이 영화 이렇게 뭐 계속 단점만 지적을 제가 말씀드린 것 같습니다만은 사실은 그렇게 나쁘다고 볼 수만은 없는 게 이야기 구조도 뭐 나름대로 괜찮았고요. 뭐 조금 신선한 이야기들도 적당히 있었고 좀 예상치 못한 전혀 기대하지 않았던 어떤 반전이나 장치들이 있어서 조금 낯설긴 했지만 어떤 장르적인 시도 자체로는 좀 나쁘진 않았어요. 오히려 이런 시나리오에서 좀 부족했던 부분들을 연출 스타일이 좀 과감하게 들어갔다면 어땠을까? 뭐 예를 들어서 편집이 독특하다든지 뭐 촬영이 독특하다든지, 혹은 그 부분도 생각이 지금 나는 게 음악이 좀 약해. 그러니까 뭔가 이게 조금 원래 이렇게 이 장면의 어떤 연결이나 이런 게 조금 부족할 때 음악으로 이렇게 그 감정을 메꿔주길 수도 있거든요. 뭔가 음악도 조금 이렇게 더 적극적으로 쓰였으면 어땠을까 하는 그런 아쉬움도 듭니다. 그래서 이 영화는 영화를 보는 느낌이 아니라 6부작 그 넷플릭스 드라마를 그냥 조금 짧게 연달아서 본 느낌? 막 이렇게 이어서 다음 화 다음 화 바로바로 이어서 본 느낌? 그래서 영화적으로는 좀 아쉬움이 너무너무 컸습니다. 장르적인 쾌감이나 혹은 뭐 이 영화가 가지고 있는 독특한 세계관에서 느낄 수 있는 여러 가지 이상 난해한 뭐 감정들, 그런 것들을 좀 더 깊게 파고들었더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영화는 나쁜 이야기, 나쁜 사람들의 이야기를 그리고 있지만 연출 자체는 너무 무난하고 착해서 되게 심심한 영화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 영화는 사실 보고 나오면 앞으로 몇 년 동안 그런 영화가 있었나 싶을 만큼 그렇게 인상에 막 강하게 남을 만한 영화는 아니었습니다. 영화 보고 오신 분들이 계시다면 영화에 대한 의견 댓글로 한번 달아주세요. 한번 우리 이 영화에서 느낀 점이 어떤 점이 있었고 어떤 점이 좋았고 어떤 점이 부족했는지 댓글로 한번 같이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 구독 버튼 아직 안 누르셨다면 구독 버튼도 꼭꼭 눌러주세요. 그럼 저 다음에 더 재밌는 영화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 댓글 읽기 영상 보시면.